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봉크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반감기 이후 혼조세를 보였으나 강한 반등과 함께 육십오 케이 상단에 안착하며 언제쯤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봉크는 빗썸 원화마켓에 추가 상장되며 강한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이와 함께 비트코인은 반감기 이후 다소 눌리는 모습이었지만 주요 지지선에서 버티면서 반등을 반복하고 있는 만큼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케 하는데요. 현재 다소 느린 흐름은 글로벌 경기와 일부 지역적인 악재로 인한 단기적인 조정이었을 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통계가 보여주듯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인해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사 년 만에 찾아온 불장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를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불장을 앞두고 저처럼 분산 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강하게 반등하며 육십 케이 중반에 안착한 모습인데요. 투자 심리 악화로 인해 하방 압력을 받으며 투자자들의 간담을 서늘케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반감기 이후 얼마든지 눌렸다 갈 수 있는 만큼 정상적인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매우 유연하면서도 신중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봉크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봉크는 시바견을 모티브로 한 솔라나 생태계의 대표적인 밈코인입니다. 봉크는 이천이십이 년 말 솔라나 생태계의, 솔라나 생태계의 발전을 위해 솔라나 엔에프티 보유자, 트레이더, 개발자 등에 airdrop 됐습니다. 봉크는 솔라나 네트워크의 디앱에서 결제 및 거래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게코에서 봉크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봉크는 삼월 초중반까지 매우 강한 상승 흐름 속에 역대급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라인서부터 이 라인까지 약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었는데요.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면서 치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잘 알다시피 봉크는 밈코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주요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만큼 국내 유일한 상장 거래소인 코인원 외에 국내 대형 거래소로 추가 상장되는 것은 시간 문제였다고 보는 시각이 많았습니다. 저 역시 과거 영상에서 봉크를 추천을 드렸었고 많게는 오백 퍼센트, 적게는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점차 살아나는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고 올해 안에 대형 거래소의 추가 상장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지금도 충분히 기회를 잡아볼 수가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파악한 이후 진입 타점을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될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겠는데요. 빗썸 상장 전에는 코인원에만 상장이 되어 있던 봉크입니다. 그러나 빗썸에 추가 상장이 되면서 거래 대금이 차이가 나기 시작했는데요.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빗썸에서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와 함께 단기 급등으로 인한 차익실현 매물이 금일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약 칠 퍼센트가량의 하락률을 기록을 하면서 주요 매물대 상단까지 밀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그간의 가격 추이를 봤을 때는 이 라인에서는 지켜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현재 라인에서 지지를 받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진입 타점이 잡힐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현재 라인에서 진입을 하더라도 직전에 보여줬던 캔들 상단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만큼 일 차 목표가 이 라인 잡고 지금도 충분히 신규 진입이 가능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만약 이 윗꼬리 라인에서 물려 있다라고 한다면 현재 라인에서 바닥 다지기가 충분히 나와주고 직전 저점보다 높은 라인에서 우상향 추세가 나올 경우에는 역시 추가 매수 타점 또한 잡아갈 수가 있겠습니다. 봉크는 해외의 주요 헤지 펀드에서 hedging 수단으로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주요 지지 라인을 지켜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 우리가 알고 있던 어떠한 밈코인들보다도 강한 팬덤이 존재한다는 점이 장점으로 뽑히는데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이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유지해주고 신고가를 기록하게 될 경우 봉크 역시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코인원에서 보여줬던 가격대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라인에서 진입을 한다 하더라도 이 라인까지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장받을 수가 있는 건데요. 망설이면 수익률을 가져갈 수 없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면서 과감한 결정이 필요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봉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봉크코인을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 역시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봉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만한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에 숫자 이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